남자 수업 챕터 2. 여자 만날 준비가 끝났다면 헌팅 멤버들을 조합하러 가자. 헌팅 멤버와 승패를 좌우한다. 우선 말빨 좋은 돌격대 스타일이 필요하다.
어? 이 시간에 나와 있어도 돼요? 걸그룹은 통금이 있다고 들었는데. 화내지 마세요. 꽃에 물 준 거예요.
여자와 합석을 위해서는 돈 많은 친구도 필수.
야, 이 차 어디로 갈래? 내가 다 쏠게. 나 정직원 된 거 알지? 중코 A세트 내가 쏜다.
단 자기가 호구인 걸 몰라야 한다. 그리고 분위기를 주도할 핵인싸 친구도 필수.
요즘 애들 힙한 애들 좋아해. 나 음악하는 거 알지? 나 이번에 쇼미 9 지원했잖아. 와, 지원 영상 진짜 조회수 엄청 나왔지. 또 300. 네? 나랑 놀면 졸라 재밌을 거야.
성공률 100% 조합! 이제 여자 꼬시러 가자! 씨발 코로나! 우리같이 조금만 참읍시다!